이거 두 개가 있었는데 바자회에서. <laughs> 시카고도 두 개 더 있었는데 바자회에서.
오! 바자회. 야, 문락을 뵙습니다. 이거는 달리기 할 때 신는 신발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여러분 이거를 지금 보여주셨어. 와, 나 진짜 이거 열기가 너무 오진데요? 하고 싶은 거 다 해. <laughs> 진짜.
션티비.
잠깐만요.
거기에는 별 적이 없을 거예요.
그래요? <laughs> 이거 별거 아니면 저 주셔도 돼요? 이거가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것도 되게 올드 모델이라서 굉장히 비쌉니다.
아, 진짜로?
네네네. More Uptempo도 다 있으시네요.
More Uptempo, 예.
한번 꺼내서 볼까요?
예.
야,
이것도 GD 때문에 <laughs> 난리가 났었던 신발이지.
그쵸. 예. 근데 뭐 사실 이거는 GD 이전에도 스카티 피펜이 모델을 하면서부터도 굉장히
그러니까 나는 옛날 그 처음 나왔을 때 신었던, 예.
예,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이잖아요. 이때 나이키가 디자인이 진짜 미쳤던 것 같아요.
맞아요. 에어를 이렇게 글씨로 써갖고 이렇게 딱 했다는 그 자체가,
예. 한때는 뭐 resell가가 막 엄청 올라갔었던.
이것도 100도 넘었었을 거예요, 한때. 아예 구할 수도 없고, 예, 옛날 그 전에.
옛날에 리트로 되기 전에도. 예. 이게 아빠와 아들 신발의 로망의 로망, 로망 중에 로망인데.
봤어요. 네, 애기 거를 못 구했어. 예. 이거 다음 거도 나왔어야 되는데 아디다스로 넘어가서.
맞아요. 네, 아디다스 넘어간 게 아니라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션 우더스푼이 나이키와 계약을 했는데 계약서에 보면 exclusive 이야기는 없어요. 근데 나이키는 exclusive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별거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지도 보내주니까 찍어서 올리고 뭐 이런 거를 좀 하니까 나이키가 열받아서 그냥 계약을 파기해버렸다고요. 그래서 션 우더스푼의 신발도 발매가 못 되게 되었고 션 우더스푼은 너무나 후회하지만 어쩔 수 없고 다음 버전은 아식스랑 나옵니다.
예.
요게 궁금해서 한번 열어보고 싶습니다.
이것도 처음 나왔던 그거.
아, OG! 빨간, 아, 이건 처음 나왔던 건 빨간색인데요, 여기가? 여러 컬러가 나왔는데 그중에 리미티드로 나온 거는
예. 아, 리미티드 말고 이게 저 지용이가 좋아했었던 거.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 처음에 나올 때 OG라고 해서 한 컬러가 나왔어요.
아, 정말요?
빨간색이 들어간.
아.
그게 지금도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컬러가 지금도 비싼지 모르겠습니다. 뭐 resell가가 중요한 건 아니고 어쨌든 이때 지드래곤이 나이키 모델을 했는데 그게 되게 상징적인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왜냐면은 운동선수가 아니면은 메인 모델로 쓰지 않는데.
뭐 쓰지 않는데.
어? 그럼 뭐지? 베어브릭이구나. 베어브릭 포스입니다, 여러분. 여기 베어브릭 로고가 있고요. 그러니까 피규어가 아까 있길래 저런 인형이.
아, 피규어는 아니고 인형.
네.
예, MCM 거기서 선물로 보내줘서.
진짜요?
예.
좋겠다. 포스는 참 진짜 무궁무진한.
맞아요.
한번 전시를 하시고 그때 한번 전체 list up도 한번 그 기회에 한번 하시고.
예. 예.
왜냐면
어딘가 있어요. 어딘가 있을 거예요. 예전에는 진짜 다 기억을 했는데 이제는,
네. 어?
아, 이게 오리지널.
아, 여러분, 이게 스잼 OG입니다. 밑창 색깔 보세요. 이런 건 뭐예요? 뉴욕 패스트 알샴?
아직 안 뜯은 거.
<laughs>
이거는 이렇게 뜯어야 되는데 이것도 되게 발매될 때 엄청
오, 네. 이야, 이거 뜯으면 안 될 것 같고.
이지부스트 750.
이게 이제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 나도 되게 좋아하는데 요새하고는 예.
안 맞는다고 생각하세요? 요건 그리고 여러분들도 되게 보신 지가 오래됐을 거예요. 와,
아, 신으면 되게 멋있어요. 예.
멋있어요. 멋있어요.
High top. 어떻게 보면은 나이키에서 이지 할 때 느낌을 가지고 온 벨크로.
네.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때 가격도 굉장히 논란이었지만 퀄리티도 사람들이 되게 만족했던.
이것도 한때 또
이게 뭐예요? 루부탱이에요?
루부탱. 예.
아,
이거는 리미티드.
우와, 아무나 신을 수가 없는.
예. 그래서 콘서트 때 신었던 거.
아, 깍은 샤넬.
<laughs> 깍을 잊어버렸어요.
<laughs> 단시.
예.
아, 이것도 안 신으셨네요?
예.
이게 다 좋은데 끈이 너무 잘 풀려요, 신고 다니면. 그리고 끝에 aglet이 무거워가지고 10m마다 끈이 풀립니다. 조던 2 중에서는 아직까지 명맥을, 그러니까 생명을 <laughs> 가지고 있는 친구가 이 친구랑 던시랑 DB, 도원베커. 조던 2개 람보르기니라고 보시면 되죠. 벤틀리나.
약간 던시가 워낙 조던 2를 좋아해갖고 이거하고 콜라보레이션 했는데 진짜 멋지게 잘한 것 같아.
예. 근데 이것도 되게 웃긴 게 조던이 인기가 너무 많았던 때였거든요.
예.
근데 전 세계에서 한국만 제일 먼저 발매를 했어요. 한국 온라인에서. 수량도 한국이 제일 많았던 거예요. 사람들이 긴가민가한 거예요. 어? 이거 뭐지? 샀다가 걔 똥 되는 거 아니야? 사고 나고 하루가 지나니까 미국 발매 한 바퀴 돌잖아요. 다 진짜 막 열 몇 쪽 막 이렇게 나오니까 값이 100만 원이 넘어간 거죠. resell에 막 더 불을 끼얹는 약간 그런 사건이었던.
아, 미국에서는 이거 엄청 인기 좋았어요.
저는 여기에 들어있는 빨간 모자가 나스가 쓰고 있는 걸 봤어요.
예.
고급짐의 끝판왕입니다.
맞아요.
살짝만 빼드리면, 아, 네, 너무 멋있죠.
이게 진짜 색깔이, 예, 완전 고급.
Made in Italy일 거예요 아마. 차이나입니다.
차이나.
이태리 가죽이라고 했나? 시간 샴페인
예, 그것.
이거 같이 뿌릴 수 있는 요것도 많은 인기를 얻지 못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퀄리티가 있는.
이게 OG 같은데, 새거.
와, 잠시만요. 어디서 사셨어요?
한국에서.
이거는 아, 네, OG가 아니고 레트로.
OG 아니에요? 아, 레트로 이거.
네, 레트로. 한번 레트로.
아.
요것만 해도 사실은 굉장히 요새 구하기 쉽지 않은 01년 모델이거든요. 유후!
이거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를 바자회에서 <laughs>
그 바자회 어디 2000불 정도 넘죠. 그냥 부르는 게 값이죠, 이것도.
예, 거기 바자회 때 그것도 60만 원인가? 누가
그렇게 하셨을 때 바로 팔렸나요? 아니면은
그건 아예 그냥 딱 예, 그런 것 같아.
아, 알고 갔구나. 나도 알았으면 좋았을까.
막 주변에 이렇게 신발 많으면은 선물로 신발 많이 주시죠.
많이는 아니고 주는 몇 명한테만. 몇 명한테만.
옥스포드 탄 칼라보죠. 이것도 굉장히 귀한. 그 당시에는 뭐 집신이네 뭐네 이런 말이 많았는데 제일 인기 없었는데 지금은 뭐 엄청납니다.
제 인기 없었어요.
형님 이 신발 관리 토탈 솔루션 한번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귀한 신발들이 그냥 상해버리면 또 아쉬우니까. 이거가 문랜딩.
문락.
야, 문락을 뵙습니다. 가품에 속아보신 적 없으세요?
전에 한번 인터넷에서 뭔가를 샀는데 아무래도 이상해갖고 다시 돌려보냈어.
네. 네.
그리고 그 후로 인터넷을 안 사.
맞아요. 느낌이 있어요.
네.
냄새도 다르고 내가 늘상 오픈하던 그 박스가 아니었을 때 느껴지는 그 쎄함이 있어. 지브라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나왔을 때는 최고, 나도 저거 보고 너무 예뻐갖고 막 그랬는데, 근데 얼마 전에 그 카니 웨스트가 저 포브스에서 billionaire로 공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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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조 원. 근데 그분은 진짜 이뤄놓은 게 너무 많으니까.
예.
이런 뉴발란스도 보통 좋아하세요?
요새 이제 달리기
요새 뉴발란스가 새로 또 이제 주목을 받고 있더라고요.
얼마 전에 리바이스하고 콜라보레이션 한 것도 바로 솔드 아웃 됐다고.
아, 예. 네, 992는 서버가 터지고요. 992가 이제 스티브 잡스가 신었던 거. 그다음에 뭐 리바이스나 더블 탭스 이런 거는 다 그냥 바로 솔드 아웃이고, 뭐 카사블랑카랑 콜라보레이션 한 것도 없어서 뭐 못 구하고.
카사블랑카 거 되게 예쁘던데.
예, 그거 예쁜데 국내 20조인가 30조인가 나왔다고 소문을 들었어요.
예. 아, 정말.
만약에 나이키와 대적할 게 이지나 저런 거였다면 뉴발란스가 무섭게 좀 올라오고 있어갖고 집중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신발을 진짜 종류별로 다 한 번씩은 신어보시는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제 진짜 내가 달리기 하면서 신는 신발도 주로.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건 아니. <laughs>
이거는 달리기 할 때 신는 신발이 아닌 것 같은데.
그거는 아니고 미국에서, 예.
이야, 미국에 뭐 공연이나 출장 가시면은 운동화 샵 언제나 다니시나 봐요.
한 번씩은 요새 요게 이제, 예, 러닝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좀 주목받는 신발이 실제로
호카 오네오네. 네. 신발이 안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너무 가벼워서. 호카 원원 아닙니다. 호카 오네 오네입니다.
오네오네. 그리고 이게 아직 이제 한국에 발매 안 된 건데 한국에 나 외에 한 몇 명 없는 아직 발매 안 된 거.
브룩스. 아, 형님 운동은 달리기만 하세요?
달리기하고 철인 3종 경기.
다른 편안한 제가 같이 할 수 있는 운동 이런 거 없어요? 스포츠.
자전거 200km 타기.
아, 200km면은
<laughs> 얼마 전에 여기서 한 번도 안 내리고 200km 타는 거 6시간.
요즘 것도 다 있으시네요. 시카고를 뵙습니다.
시카고도 두 개 더 있었는데 그때 바자회에서 <laughs>
바자회. 빨리 다시 한번 열어요. 바자회 시급합니다. 와, 리버스 백보드.
백보드도 있었는데
네, 바자회 때. 아니, 바자회. 오!
와, 이거는 진짜 보기 힘든 건데. 범고래, 검흰. 야, 야, 캐롤라이나.
예.
나름 살짝 비인기는 밑에 놓으셨네요. <laughs>
<laughs>
아, 한 바퀴를 다 돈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뭐 다 보여드리긴 보여드렸어야 되는 거라서 이 13만 스니커 매니아들 대신해서 왔기 때문에 일단 또
저기 안에는 이제 아디다스하고 콜라보 된 것들만 따로 이렇게 좀 넣어놓은 게 있는데,
아, 저쪽 화장실에 뭐 샤워실에도 꽉 차 있더라고요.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아니, 와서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신나하면서, 예, 이야기한 것 같아요.
뭔가 나중에 바자회를 하시면 꼭 저를 불러주시고.
아, 이거 놔뒀다. 이거 깜빡했다. 재밌는 박스인데. 거의 이게 OG들? 그래서 요런,
와, 나 진짜 이거 열기가 너무, 이거 오진데요?
OG들.
와, 야, 이거 어떡하지? 와, 와. 자, 10, 조던 10, 조던 14, 8. 와, 이거는 16이고 이거는 4. 와, 야, 야, 진짜, 와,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지금? 야, 이건 어떡하죠? 와. 옛날에 이거를 또 가방에다가 달고 다니는 게 또 유행이었어요.
예, 완전 애기 거.
예. 와, 이거 저거 보르도. 38에 이게 전시를 해주셨었나 보네. 한쪽씩만 다 변색이 됐어.
예, 전시했었어요.
이게 15. 와, 3 모카. 진짜 여러분 이거를 지금 보여주셨어. 아, 진짜 대박이네요. 와, 이거, 와, 이건 너무 감동적입니다. 야, 이건 다 어떻게 모으신 거예요?
아, 이거를 내가 모은 게 아니고 디스플레이 하려고 누구한테 저거 했다가 다 내가 구매를 <laughs>
네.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와, 박물관급인데요. 너무 귀한 애들이거든요, 전부 다.
예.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꼭 전시하시죠. 바자회도 하시고 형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laughs> 진짜 너무, 와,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구경 너무 많이 잘 했고요. 어떡하냐 이거. 뒤 나이키야. 오지죠.
션티비.
뿔뿔이 흩어질 수도 있는 것들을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놔서 너무 개인적으로는 다행이라고 <laughs> 생각이 들고 이 친구들도 오늘을 굉장히 기다렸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와디의 신발장이 아니었으면 진짜 <laughs>
운동화들도. 아니요, 저 너무 재밌었고 아이디어를 좀 내가지고 뭔가 션 형님이랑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만들어 내 볼 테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좋아요. 다음 세대인데 그 스니커 씬을 계속 이렇게 좋아하고 가지고 가는 게, 그러니까 내가 먼저 연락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보기 좋고 그래갖고 재밌고 좋았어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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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스니커 힙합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는 계속 이곳에 있겠습니다.
네, 션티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션님이 매일 운동하시지만 그 옆엔 이렇게 많은 <laughs> 전설적인 운동화들이 쌓여있다는 걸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렸고, 언젠가는 이 좋은 신발 신고 운동하는 컨텐츠도 여러분 <laughs> 기대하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언제 한번 초대해 주시면 여기서 같이 한번 100km라도 해보는 것도 <laughs> 재밌을 것 같고, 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Hey yo.
Ayo!